본주님, 혹시 리세마라 기간이 얼마나 되셨어요? 팔 개월이요? 야, 이거 리세마라를 팔 개월이 걸렸다고? 와, 내가 이거 허투루 진짜 허투루 하면 안 되는구나. 자, 계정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들. 자, 우리 시청자님들도 많이는 안 바래요. 응원 좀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음. 자, 아이잉이라는 굉장히 귀여운, 어, 귀여, 아이디가 좀 귀엽네요. 보조님께서 요렇게 조금 모아놓으셨습니다. 어, 좀 모아놓으셨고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희귀 변신 카드 네 장과 영웅 변신 카드 총 네 장, 영변 도전과 전설 도전이 형님들. 영웅 인형도 있어요. 오케이, 확인. 전변도전, 영변도전, 영인도전 이렇게 세 가지인데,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마망 일단은 뭐 변신도전이든 인형도전이든 일단 바칩니다. 관례적으로다가. 자, 그 다음에 도건 황금집 도집으로 갈게요. 도집으로 가봅시다! 빨리! 자, 요 상황에서 말끔하게 변신 해제, 말끔하게 인형 해제, 처음 그 상태, 우리가 이 세계에 왔던 그 상태로 딱 차렷 자세로다가 창문 바라보고 앞에 있는 나룻배의 흔들림 바라보면서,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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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이게 무거우면 안 돼요, 형님들. 피가 이렇게 굳어있으면 안 된다고. 혈액순환 잘 돼야 돼. 저 상태면은 나올 것도 안 나와.
다리가 붓고 무겁다면.
답은 샤.
혈액순환 메모. <laughs> 혈액순환 메모하시고요. 자, 봅시다. 자, 전설도전이다 보니까 다섯 개까지 연타로, 아니, 아니, 다섯 개까지 연타로 날리겠습니다. 따닥. 좋았어! 일단 주사위 굴려 놓고요. 어, 괜히 저거 돌렸다가 번개 치면 괜히, 아이고, 또 우리 칸도리 칸도리 고고 형님 어서 오십시오.
한도림님 소중한 별풍선 백 개 도리도리도리건.
백만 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형님. 또 이렇게 전설할, 전설 도전하고 있는 와중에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형님. 요거, 요거 일단 돌려보고 나서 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갑니다. 쓰리, 투, 원. 영웅인형 오픈!
그래, 인형이니까, 인형이니까 참을게, 형님들. 인형이니까 참을게요. 자, 여기서 마음은 비워두겠습니다. 형님 템포에 맞춰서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형님. 그래도, 그래도 또 비제이다 보니까 본주 형님이 가져갈 수 있는 뭐 건덕지라도 좀 만들어두고, 만들어드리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굴뚝 같아요. 본주 형님 조금 그래도 기대, 희망 잃지 마시고요. 우리 시청자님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자, 일단 두 번째 영웅 인형에서 두 번째 영웅 변신 도전으로 갈 거고요, 형님들. 자, 일단은 주사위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슈. 카운트 세보고 카드 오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영웅 변신 도전 두 번째 도전 쓰리, 투, 원, 까! 아, 아, 솔직히 뜰 줄 알았는데 이거는. 근데 오히려 조화를 외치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좋은 거예요. 왜냐면 지금 초록색도 무엇도 영변도전, 영인도전 다 실패했어. 마지막에 뭐가 남았다, 형님들? 뭐가 남았다, 형님들? 전설변신 남았거든요. 전설변신이 남았기 때문에 공식 드슬도전 부금 깔고 갑니다. 자, 본주 형님 진짜 이제 마지막이고요. 막바지에 받아, 어, 다다랐는데 입술 좀 바짝바짝 마르실 거예요. 팔 개월의 그간의 기억들, 추억들 이 한 원클릭으로 이제 판가름이 납니다. 마음 단단히 드시고요. 일단 주사위 굴려보겠습니다. 리세마라 드슬도전 주사위. 자. 와, 팔 개월의 노력을 감히 비제이 나부랭이인 내가 이거를, 이 큰 거를 엔씨 여러분들도 보고 계시죠? 한 사람이 이렇게 한 게임에 팔 개월을 투자하기가 힘들어요. 이거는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형님들. 우리 시청자님들의 많은 응원 필요한 타이밍이고요. 마지막 카운트 재고 운명을 맞서겠습니다. 쓰리, 투, 원! 드슬 업! 아, <laughs> 야, 근데 본주 형님한테 지금 카톡이 왔어. 오! 블루디카 확정! <laughs> 아, 이 형님 되게 해맑은 형님이시네. 자, 일단은 좀 볼게요, 형님들. 단테스가 있었어, 형님들? 음, 아까 합성만 봐가지고 본주 형님이 갖고 계신 영웅 카드를 내가 몰라요. 야, 단테스가 있네, 그래도. 단테스 플러스 블루디카면 이거 무조건 확정이지. 어. 좋은 삶이었다. <laughs> 아, 나 이 형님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봐. 어쨌든 형님 좋은 게 좋은 거니까요. 일단은 뭐 축하드리고요. 그래도 뭐 기분이라도 좋아야지. 팔 개월 동안 고생하셨는데 결과가 비록 이렇게 조금 비루할지라도 사람이 참 기분에 좌지우지되는 동물이다 보니까 기분이 좋아야 된다고요. 자, 일단은 확정 한번 눌러보고요. 마방 오! 금댐 이에 원댐 이! 이제 리세마라 너무 힘드니까 팔 개월간의 노력 너무나 가상하고 너무 힘드셨어요, 형님. 이제부터는 좀 꽃길을 걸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삼 주년 티제이 쿠폰까지 정상적으로 플레이 하시면서 재밌게 취미생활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다음 티제이 쿠폰 때는 꼭! 꼭 성공하시기를 기원하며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 좋은 컨텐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캐릭은 깔끔하게 보안 설정 지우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